자, 기해년 말띠입니다. 오늘 영상을 2019년을 향해서 달려가기 때문에 많이 많이 찍고 있습니다. 자, 말띠. 임오생 말띠가 있어요. 18하고 70살. 자, 경오생 말띠가 있고 20살, 30살입니다. 자, 무오생 말띠 42. 그 다음에 병오생의 말띠 54, 갑오생 말띠 66세가 있습니다. 자, 말띠들. 자, 삼재가 이제 삼재 그늘에서 완전히 벗어나니까 날아갈 것 같죠. 말의 기운이 참 좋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또 이렇게 기해년 들여서 말은 역동적이고 항상 진취적이고 활동적이 좋고, 또 말은 원래 사주팔자에 말은 또 저기가 있어. 역마의 기운이 많잖아. 그래서 잠시도 가만히 있고 막 돌아다녀야 돼. 근데 기해년에 이제 또 기해년 자체가 역마가 도니까 역마가 두 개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바쁘겠어. 자, 방일은 남쪽이 좋아요. 내가 뭔가를 도모하건다. 뭘 할 때는 남쪽으로 하면 좋습니다. 그런 부분에선 좋고, 또 오행으로 보면 화예요. 그러니까 나의 색깔은 붉은색이 되겠습니다. 붉은색 계열의 지갑, 여자분들은, 남자분들은 과감하게 붉은색 같은 넥타이 같은 것도 준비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2신살을 본다면 겁살이 들어옵니다. 겁살은 뭐냐? 잃거나 빼앗기는 겁니다. 여러분 지켜야 되겠죠? 그런데 이 잃거나 빼앗김이라는 게 건강을 잃을 수도 있고 재물을 잃을 수도 있고 또 집안에 우환이 낄 수도 있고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자, 항상 건강. 우리 임오생에 나는 말띠 78세 건강 지키십시오. 빼앗기면 안 되니까. 자, 30살에 나는 경오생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집에서는 29이었을지 작년 무술년이죠. 9인 이 경오생들이 참 사연이 많은 경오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상담도 많이 해줬고, 그런데 이제 올해 들어왔을 때는 이제 모든 20대의 풍파는 다 끝났다고 봅니다. 30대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런 해우다년이고, 자, 바쁩니다. 그런데 노력한 만큼 결실은 좀 없지만 그래도 노력은 해야 되겠죠. 자, 직장에 자리를 못 잡고 왔다 갔다 하신 분 직장 들어갈 수 있고, 자, 연인과의 그 부분에 새로운 이성을 또 만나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연인이 없는 분들은 또 인연줄을 잘 잡아서 또 행복한 기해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운의 흐름이 평운에 가까워요. 왜냐면 작년에 사건 사고 삼재 뭐 이런 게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자, 직장을 다니면 지금부터 다니고 있으면 그 주위 사람과 원만하셔야 돼. 왜? 그래야 내가 승진의 기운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어요. 근데 올해 승진에 껴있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자, 무오생입니다. 42살.
<laughs> 자, 연인이 없는 분들, 결혼을 안 한 분들, 자, 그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작년부터 그런 기운이 있는데 잘 안 되신 분들, 올해도 만약에 안 된다면 셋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중간에 티격내격이 내서 이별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새로운 인연법이 들어온다. 이것도 있어갖고 43까지 결혼을 내다볼 수 있습니다. 자, 보편적으로 이 말띠들은 남한테 이렇게 매달려서 직장보다는 자기 사업과 자기 일이 많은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 말띠들이 보면 이게 뭐라 할까, 이게 정치적인 그쪽에서 일하시는 분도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말띠들 혹시 이제 이 말띠 중에는 이제 뭐 특이한 게 있는데 그런 게 많아요. 나중에 이제 이 법 쪽에나 경찰이나 뭐 이런 그런 고위층 같은 쪽에서 있는 분들 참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무원 시험 보고 있거나 이런 분들이 계시면 이건 행운의 팁이야. 내가 일러주는 거야. 경찰, 공무원, 뭐 이렇게 군인, 승진 같은 경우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 청동 아시죠? 청동말. 청동말. 요즘 공예를 나만의 공예에서 만드는 데가 참 많잖아요. 그런 데서 열쇠고리를 만들다든가 아니면 요만한 청동으로 된 동상을 하나 갖다가 내가 앉아있는 책상, 내가 하는 직무실, 내가 공부하는 자리 이런 데다 놔둔다면 여러분들 기운이 업돼서 올해 시험을 본다면 그런 쪽의 시험을 보는 사람은 성공할 일이 굉장히 높으니까 행운의 아이템 잊지 마시고 청동말입니다. 자, 그리고 또 병오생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삼재 나가고 이 병오생들도 뭐라 할까 좀 가만히 있질 못해. 직장에서도 이렇게 가만히 있질 못하고 자꾸 옮겨다니는 습성이 있고 그냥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뜬구름 잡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좀 노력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부지런히 뛰어다니는데 뛴다고 뛴다고 이게 다 말이니까 뛰는 건 맞는데 무작정 뛰면 안 돼. 좀 생각을 해가면서 머리를 굴려가면서 해야 되는데 사업하지 마십시오. 올해까지 직장에 있다면 올해까지 참고 견디세요. 남 밑에서 차라리 일하는 게 좋습니다. 올해까지는. 자, 조금 더 있어야 돼. 뭔가를 한다면. 실패를 하고 뭔가를 다시 시작을 하려 한다면 잘 조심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갑오생 말띠입니다. 갑오생 말띠가 말띠 중에 그래도 기운이 제일 좋아. 갑오생 말띠가 기운이 제일 좋고 뭔가 이제 66이라 그러면 작년부터 기운은 왕성하는데 내 기운만 좋은다고 또 뭐가 되진 않아요. 전체적으로 나라의 흐름, 사회운이 좀 따라줘야 되고 갑오생 같은 경우는 자영업 하시는 분도 많고 사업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런데 올해 그래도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이제 결실을 맺어야 되니까 지금부터 기해년에 열심히 하시고 또 상반기보다 하반기로 달이 갈수록 여러분한테 좋은 기운이 많으니까 우리 말띠들 여러분 힘내시고 아까 팁으로 가르쳐준 거 그런 것도 잘 아시고 또 좋은 거는 좋은 거고 안 좋은 거는 건강, 아까 겁살 둔다 했죠. 건강이 뺏기면 안 되고 재물이 잘못, 사업을 잘못해서 재물이 나갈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 자, 특히 병오생내 가정에는 집안에 우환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 가까운 곳에서 상담을 좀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가정이 편안하자고 일러주는 말이지 잘 되는 가정을 나쁘다고 말하진 않아요. 여러분. 뭔가는 조심하면 좋고 이득이 있는 건 과감하게. 자, 말띠 여러분, 자, 기해년에 모든 일들이 만사여의라고 소원 성취하기 바라고요. 오늘 천신당에서 기해년 말띠 운세를 말씀했습니다. 자, 항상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천신당이 힘이 돼서 영상을 많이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